예, 저걸 잡고 얘기해 주시면.
마이크를 잡고 얘기하는 거예요?
네.
네, ASMR 느낌으로 갈게요. 좀 그러니까 감미롭게.
아, 저 촬영 때문에.
하이수.
저는 이제 VR로 봤습니다.
재밌던데 나는. 특히 경기 볼 때 찐 액션이 나오잖아요. 과몰입하는 스타일이잖아요.
아니, 분석을 왜 했어 이럴 거면.
그분이.
아스날 경기를 원래 보긴 하지만 이제 원래는 집에서 그냥 편하게 보면 되는데 사무실에서 이제 보통 경기 막 3시, 4시인데 계속 그냥 그 시간까지 안 자고 기다렸다가 이제 다 보고 또 다음날 영상이 업로드 돼야 되니까 그날도 계속 그냥 이렇게 사무실에 있으면서 그거 다 이제 막 다 확인하고 업로드하고 이런 거를 이제 좀 자주 또 아스날 경기 유독 또 많지 않았습니까?
또 이게 슛포러브에서 잠깐 잠깐 막 이거 할 때랑 또 개인 크리에이터로 할 때랑은 엄연히 다릅니다. 사실 또 혼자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도 크고, 그럼에도 이제 특히 가발을 쓴 이후로 또 리액션도 뭐 열심히 하시고 브이로그 같은 것도 하고 먹방도 하고 뭐 축구적인 이야기도 하고 뭐 되게 다양한 게 해가지고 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아니, 분석을 왜 했어 이럴.
요즘 잘 안 봤어요. 그것도 있고 업무적인 것도 있고 회사에서 보는데 또 여기 집에 가서까지 보고 싶진 않더라고요. 보고 싶지 게 싫다 이런 게 아니라 야, 너무 다 피곤해. 내 뒤에 자리가 이수님인데 너무 피곤해. 너무 텐션 높고.
한 번만 읽어. 한 번만 읽어.
댓글들이 되게 클린하긴 한데 이제 몇몇 댓글들은 왜 이렇게 과몰입하냐, 무슨 한국인이 아스날 뭐 저렇게 좋아하는 게 말이 되냐, 그러니까 연기하지 마라, 뭐 이런 댓글들도 가끔씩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처단.
그래서 그런 악플을 받았을 때 대처하는 그런 멘탈, 그런 부분들이 좀 걱정이긴 하죠.
이게 새벽 경기고, 그리고 이번에 특히 리그가 재개되면서 스케줄이 너무 타이트했습니다. 막 수토 막 수일 이렇게 경기를 보고, 그것도 새벽 경기를 본데다가 그 다음날 뭐 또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다음날 또 촬영하러 또 오고, 또 이제 이분이 촬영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슛포러브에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이런 unsung hero적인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체력이 힘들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 좀 체력이 걱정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
이수님 그 복장이 살짝은 좀 아쉽더라고. 왜냐면 맨 똑같은 스타일 입으니까 좀 뭔가 요즘 또 군넥형 신는 군넥형 보면 진짜 유니폼 진짜 힙하게 입으시거든요.
냥냥.
저도 제가 왜 축구를 이렇게까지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.
이수님도 뭔가 그런 스타일 변화, 다양한 스타일 변화를 주시면 뭐 다양한 시청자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, 그런 스타일 변화가.
그래서 뭐 저는 한번 같이 해보고 느꼈던 거는 이제 텐션이 약간 좀 낮다. 이 채널 좀 텐션이 낮네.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저도 뭐 사실 평상시에 텐션이 높은 사람이 아니거든요. 저는 그냥 과묵한 사람입니다. 과묵한 사람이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시청자와의 어떤 그런 커뮤니케이션, 그리고 또 현장에 계신 분들과의 어떤 한꺼번에 이제 촬영에 딱 들어가서 우와 이런 이 에너지를 딱 모으는 의미에서 제가 뭐 이렇게 모아서 약간 이렇게 하는 건데, 그러니까 맨날 헤이수 막 약간 이러고 막 끝날 때도 막 이런 거만 하고 뭐 브이로그 하면서 막 예쁜 척하고 좀 그만해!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, 짧은 생각입니다만 이제 아무래도 인방, 그러니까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번 해보면 또 거기서 이제 시청자와의 소통을 통해서 시청자들이 뭘 보고 싶어하는지를 좀 이수날님이 이제 느끼는 바가 좀 많지 않을까 뭐 감히 한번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. 스트리밍을 뭐 오래 뭐 계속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뭐 한두 번 정도라도 해보면은 거기서 구독자와 소통하는 거에서 좀 많이 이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. 네네.
커피 맛있다.
그니까. 뭐야. <laughs>
아니 그냥 할 말 있어갖고.
이게 카메라까지.
3개월 정도 했잖아요.
네.
어때요?
뭔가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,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었는데, 이런저런 상황이나 아니면은, 미처 생각하지 못해서 그만큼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마음이 크죠. 아스날의 순위도 아쉽고. 왜요?
아니요.
만약에 점수를 자기 자신에게 진짜 엄격하게 점수를 내리자면.
저는 22점?
왜?
뭔가 25점은 너무 4분의 1이나 내가 채우지 못한 것 같아.
아,
아쉬워서 너무.
그러니까 뭐가 그럼 뭐가 아쉽고 뭐.
안 좋았던 거는 일단 진짜 아스날 순위. 그리고 또 중계권은 우리가 못 사니까 리액션만으로 그냥 그걸 담아내야 하는 그런 단점들.
맞아.
그리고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제가 마스크를 착용하다가 벗은 건데, 코로나 시국이라 어디 가지 못하고 밖에서 활동을 못하고, 무엇보다 막 구독자 이벤트 오프라인으로도 막 뭐 하고 싶고 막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그런 거 못하는 게 좀 너무 아쉽고, 저 자신도 개인 채널이 처음이잖아요.
음,
사실 슛포러브라는 채널 자체가 그런 색채가 엄청 막 개인의 캐릭터가 강한 그런 채널이 아니라서 뭔가 스튜디오형 채널이라서 부담이 많이 됐거든요.
아 맞아.
근데 그게 좀 많이 묻어나온 것 같아요.
음,
영상에서도 쑥스러워하고 부담스러워하고 이런 게 좀 많이 보였던 느낌? 잠시만요. 너무 진지하게 얘기했나?
사람 아니야.
이수님 되게 축구로 따지면 이제 육각형 플레이어라고 하잖아요.
그쵸.
방면으로. 근데 육각형이긴 한데 좀 작은 육각형이다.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
맞아. 좀 애매하죠. 애매한 게 제 매력입니다. 뭐라고요?
아니 끼가 있어 이제 끼가 있는데 진짜 막 이걸 포텐셜이 있는 선수라고 표현하면 되나?
유망주?
그래서 이참에 시즌도 쉴 겸
또 뭐 안 들어가죠?
보강해서 다음 시즌 준비하자. 전지훈련 느낌이구나. 전지훈련 가는 거구나, 우리.
한번 수업 같은 거?
진짜요? 그럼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를?
어.
언제부터 해요?
냥냥.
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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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